콩콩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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콩콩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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콩콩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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 아이 모여라.
영아부 친구들! 네! 아기학교 출발할 준비 다 됐나요? 네! 토끼 한 마리랑 아기학교로 출발합니다! 토끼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아기학교 갑니다. 깡총 외나무 다리 건너 깡총 언덕을 넘어서 깡총 시냇물 지나서 깡총 즐거운 아기학교 깡총. 토끼 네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아기학교 갑니다. 깡총 외나무 다리 건너 깡총 언덕을 넘어서 깡총 시냇물 지나서 깡총 즐거운 아기학교 깡총. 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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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쨍. 해가 떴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아기 학교 갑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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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비가 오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아기 학교 갑니다. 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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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쌩 쌩 쌩 쌩 쌩 쌩 바람 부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아기 학교 갑니다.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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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있는 아기 학교 홀짝 홀짝 뛰어서 제일 먼저 왔어요. 어떤 친구 왔어요? 자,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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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있는 아기 학교 홀짝 홀짝 뛰어서 제일 먼저 왔어요. 아기 학교 모여라, 아기 학교 모여라, 아기 학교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아기 학교 모여라, 아기 학교 모여라, 아기 학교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굴려라! 굴려라! 공놀이! 이번 시간에는 탱탱볼을 가지고 친구들하고 공놀이 해볼 거예요. 자, 맨 처음에 어떻게 하냐면 서로 엄마랑 마주보세요. 이 공을 굴릴 거야. 그럼 받으면서 잡았다 하는 거예요. 자, 굴린다. 그렇지. 잡았다. 굴린다. 그렇지. 잡았다. 이번에는 탱탱볼을 우리 친구 몸에 굴리면서 우리 친구 몸에 어떤 신체 부위가 있는지 알아볼 거예요. 선생님이 어디다가 어디다가 공놀이를 굴릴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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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지? 그렇지, 발바닥. 발바닥에 놓으니까 발바닥이 하하하 웃어요. 친구들 다시 하하하 해볼까요? 시작. 하하하 하하하. 이번에는 발목에서 쭉 <laughs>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지? 배로 갔네. 자, 우리 친구하고 선생님하고 손을 맞댈 거예요. 그 다음에 공돌이를 가운데 놓고 쭉 굴릴 거예요. 공돌이가 어디에서 웃나요? 그렇지, 팔에서 웃네. 자, 이제 은하가 선생님 팔에 굴려주세요. 시작. 쭉. 와, 선생님 밟았어. 어, 공돌이가 어디에서 웃고 있지, 은하야?
머리에서.
아, 머리에서 웃고 있구나. 이제 머리에서 어디로 가는지 볼게. 오, 어? 머리에서 공이 등으로 가네. 이번에는 등에서 머리로 올라갈 거야. 우와! 머리에서 등으로, 등에서 머리로.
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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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 엄마하고 함께 쭉쭉쭉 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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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 재밌게 쭉쭉쭉 쭉 오른발을 위로 쭉쭉쭉 왼팔도 위로 쭉쭉쭉 양팔을 위로 쭉쭉쭉 재밌게 쭉쭉쭉 쭉 오른발을 굴러 쿵쿵쿵 왼발도 굴러 쿵쿵쿵 모두 다 함께 쿵쿵쿵 재밌게 쿵쿵쿵 쿵! 오른발을 굴러 쿵쿵쿵 왼발도 굴러 쿵쿵쿵 모두 다 함께 쿵쿵쿵 재밌게 쿵쿵쿵 쿵!
신문지 깍꿍놀이 할 거예요. 오, 우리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이 어디 있지? 어? 은하 어디 있지? 혜린이가? 혜린이가 어디 있지? 오, 깍꿍! 이번에는 신문을 반을 접으세요. 그리고 반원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신문지 옷을 입혀주세요. 우리 친구들 신문지 옷을 입으면 어떻게 될까? 우와! 찢어볼 거예요. 오! 쭉. 그렇지, 그렇지. 쭉 찢어. 시작! 와! 오, 이제 이 신문지를 이렇게 공처럼 뭉쳐볼 거예요. 자, 자, 던집니다. 시작! 보리! 자, 이제 일어나 볼까요? 일어나 볼까요? 이제 신문지를 발로 찰 거예요. 자, 발로 차! 발로 차! 신문지를 발로 차고 신나게, 신나게 놀아보세요. 와, 신나! 신문지 놀이 너무너무 재밌어요.
예수님 닮은 것을 찾아봐요. 까꿍 어느 것이 닮았을까? 까꿍 사랑하는 마음 닮았지요. 까꿍 찾았다.
예수님 닮은 것 찾아봐요. 까꿍 어느 것이 닮았을까? 까꿍 사랑하는 마음 닮았지요. 까꿍 찾았다. 까꿍 찾았다.
징검다리 건너기! 와! 우리 친구들하고 징검다리 건너기 할 거예요. 알록달록 동그랗게 오린 다음에 바닥에 깔아주세요. 그리고 콩콩콩콩 한번 뛰어볼게요. 자, 한 발로 시작! 콩, 콩, 징검다리 건너요. 친구들, 이번에는 양쪽 발을 모아서 콩콩콩 뛰어볼까요? 해볼까요? 시작! 콩, 콩, 콩콩콩콩콩콩. 친구들하고 징검다리 놀이 집에서 해보세요.
뚜벅뚜벅 콩콩콩콩 뚜벅뚜벅 콩콩콩콩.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기쁜 소식 전하러 가요. 뚜벅뚜벅 콩콩콩콩 뚜벅뚜벅 콩콩콩콩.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기쁜 소식 전하러 가요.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기쁜 소식 전하러 가요.
우리 친구들 발로 차! 오늘은 하나님이 주신 이 발로 커다란 공을 굴리는 재밌는 놀이 해볼 거예요. 동그랗게 서서 큰 공을 상대편에게 차서 보낼 거예요. 자, 발로 차! 발로 차! 발로 차! 선생님한테 보내서 자, 은하한테 발로 차! 아, 좋아요. 이번에는 엄마랑 아이랑 둘이 하는 공놀이 할 거예요. 엄마가 아이 겨드랑이에 팔을 넣고 깍지를 끼운 다음에 아이를 번쩍 들어주세요. 그러면 아이 다리가 흔들흔들 공차기 아주 좋겠죠? 자, 이제 공을 찰 거예요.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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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자, 혜린이한테 차다! 은하한테 차다! 자, 혜린이한테 차다! 은하한테 차다! <laughs> 우리 친구들 엄마랑 하는 공놀이 재밌죠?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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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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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샵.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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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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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사람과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싱글 방글 해. 싱글 싱글 방글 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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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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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샵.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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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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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사람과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싱글 방글 해. 싱글 싱글 방글 해.
엄마 아빠와 함께 마이북해요.
발도장 찍기. 엄마 아빠와 함께 재미있게 발도장을 찍으며 발은 어떤 일을 하는지 생각해 보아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홍지우, 홍연우입니다. 안녕. 자, 오늘은 하나님 주신 멋진 발로 물감을 칠해서 한번 뛰어놀기 놀이 할 거예요. 자, 오늘 준비한 물감은 초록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는데, 자, 핑크색 할 사람! 아니, 초록색 할 사람!
로이야, 이거 뭐야? 이거 무슨 모양이에요? 이거 무슨 모양이에요? 바, 발! 발은 어딨어요?
발은 우리가 서 있을 수 있도록 해줘요. 걷고 뛰고 즐겁게 놀이도 할 수 있게 해주지요. 그리고 어려운 사람을 돕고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곳에 서 있어야 해요. 발이 어떤 곳에 서 있느냐에 따라 우리를 자랑스럽게도 하고 부끄럽게도 한대요. 우리는 생명력 있는 곳, 사람을 살리는 곳, 밝은 곳에 서 있어야 해요.
괜찮아, 닦으면 돼. 아, 잘했어. 멋진 발자국이에요.
더욱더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에게 유익한 것을 주시는 예수님을 향해 서 있는 것이지요. 아이들이 혼자서 걸을 때, 물건을 제자리에 가져다 놓을 때, 발을 깨끗하게 씻을 때, 밥을 먹으려고 걸어올 때, 건강한 발과 다리를 마음껏 칭찬해 주세요.
여기 발 봐봐. 아, 이쪽 발 좋아. 자, 꾹! 봐봐! 어, 봐봐, 이제 뛰어봐.
우리 이렇게 예쁜 걸을 수 있는 발을 주신 건 누가 주신 거죠? 맞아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 이 발을 주신 이유는 뭘까요? 우리 어디 가라고 주신 걸까요? 아기학교! 맞아요. 아기학교고 우리 또 주일에는 어디를 가죠? 이 발을 가지고? 좋아, 교회도 가요. 우리 이 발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씩씩하게 걸어가고 행복하게 사는 발걸음 되게 기도하세요. 알았죠?
로이는 발로 어디 가요? 우리 하나님이 이끄시는 복된 곳에 가서 사랑을 나누어주는 우리 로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앞장서는 우리 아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도와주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도와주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도와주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우리 아기학교 친구들 안녕! 오물락조물락 멋진 손으로 착하고 예쁜 한 주간 보냈나요? 우리 도르가 아주머니의 착한 손, 예쁜 마음을 오래도록 기억하고 우리 친구들도 착한 손, 예쁜 마음으로 커가야겠지요. 그렇다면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사람을 또 소개해 주실지 궁금한데요. 짜잔! 어? 이게 무엇일까요? 음, 발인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 발은 과연 누구의 발일까요? 짹짹짹짹짹! 아하, 새의 발이군요. 오, 그런데 이 발은 아주 큰데요. 누구의 발일까요? 쿵쾅 쿵쾅! 걸음이 크고 몸도 아주 큰 동물의 발인 것 같은데요. 누구의 발일까요? 맞아요. 바로바로 곰의 발바닥이에요. 짜잔! 그러면 이 발은 과연 누구의 발일까요? 정답! 아가의 예쁜 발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의 발은 어디에 있나요? 바로바로 짜잔! 여기에 있지요. 우와, 너무너무 예쁜 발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친구들, 이렇게 예쁜 발이 움직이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바로 중풍병이 들린 아저씨예요. 중풍병이 걸려서 다리를 움직일 수도 없어요. 그리고 걸을 수도 없고 앉을 수도 없다고 해요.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누워서 지낸다고 하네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이 중풍병 아저씨가 사는 그 동네에 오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께로 달려갔지요. 어, 그런데 우리 중풍병 아저씨도 너무너무 가고 싶었어요. 그런데 갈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이 아저씨에게는 네 명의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 네 명의 친구들이 중풍병 아저씨를 찾아와서 이렇게 말했어요. 걱정하지 마, 친구야. 우리가 도와줄게. 우리가 예수님을 꼭 만나게 해줄 거야. 드디어 예수님이 계신 집에 도착했어요. 음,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더 이상 갈 수가 없어요. 그러던 순간 한 친구가 말했어요. 아하, 내게 좋은 생각이 있어. 네 명의 친구들은 계단을 올라가 지붕으로 가서 지붕을 뚫고 침대를 내리기 시작했어요. 영차, 영차! 예수님은 지붕에서 내려오는 그 침상을 보고 깜짝 놀라셨지 뭐예요. 친구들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구나. 침상을 들고 일어나 보거라. 중풍병자 아저씨는 벌떡 일어났어요. 침상을 들고 벌떡 일어났답니다. 이제 아주 아주 건강하게 되었지 뭐예요. 이제 우리처럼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해요. 바로바로 예수님이 고쳐주신 거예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친구들아, 정말 정말 고마워. 우리 아기학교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두 발이 있어요. 이 두 발로 무엇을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우리 친구들의 두 발로 엄마 아빠를 돕고 또 다른 친구를 도와주고 약한 사람들을 위해 나의 이 두 발을 사용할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해, 예수님을 향해 달려가는 거랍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달려가는 발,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 달려가는 발, 이 두 발을 가진 친구들이 되도록 전도사님이 꼭꼭 기도할게요.
손뼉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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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찬양해. 발구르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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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마음 하나님께. 신나게 뛰놀자, 기쁘게 외치자, 춤을 추자. 손뼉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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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찬양해.
발 구르며 발 구르며 발 구르며 하나님을 찬양해. 손뼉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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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찬양해. 발 구르며 발 구르며 발 구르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마음 하나님께. 신나게 뛰놀자 기쁘게 외치자 춤을 추자. 손뼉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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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찬양해. 발 구르며 발 구르며 발 구르며 하나님을 찬양해. 발 구르며 발 구르며 발 구르며 하나님을 찬양해.
뾱뾱이 신발 어떻게 만들까 궁금하시죠? 자, 저를 따라 해보세요. 선생님이 보내준 뾱뾱이 준비하시고요. 스카치 테이프 그리고 가위를 준비하세요. 뾱뾱이 신발 어떻게 하냐면 뾱뾱이 위에 발을 대, 아이 발을 대고 요렇게 요렇게 감싸주세요. 그리고 나서 테이프로 이 테두리를 이 테두리를 요렇게 붙여주세요. 우와, 신발이 됐지요. 그런데 주의할 사항은 뭐냐면 테이프를 이 바닥에 붙이면 안 돼요. 물감놀이 할 때 이 뾱뾱이 모양이 나와야 되거든요. 자, 우리 친구들하고 뾱뾱이 신발 재미나게 재미나게 만들어 보세요. 뾱뾱이 신발 신고 물감놀이 해요. 자, 뾱뾱이 신발 신고 물감놀이 어떻게 할까요? 선물로 보내준 물감, 물감도 준비하세요. 물감을 풀어볼 거예요. 어, 우리 혜린이는 어떤 색깔 물감 풀고 싶어요? 아, 핑크색 물감 풀고 싶대요. 한번 풀어보세요. 여기. 자, 은하는 어떤 색깔 물감을 짜고 싶어요? 노란색 물감 짜고 싶구나. 누구야? 선생님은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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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감 짤 거예요. 어, 많이 많이 짜주세요. 저는 뾱뾱이 신발 신고 물감을 한번 찍어볼 거야. 어떤 모양이 나올지 궁금해. 궁금해. 선생님 따라오세요. 자, 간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양쪽 발로 콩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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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 친구들, 우리가 만든 작품 어때요? 멋지죠?
멋지죠? 친구들도 같이 해요. 어서, 어서.
우리 서로 사랑하면 우리 서로 예뻐져요. 우리 서로 사랑하면 주님 축복 내리신다.
재밌게 논 다음엔 뭘 해야지? 그렇지, 정리 치워야 돼. 자, 이제 신나게 논 걸 치우자. 자, 치우자.
지우다, 지우다, 깡깡, 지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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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깡, 지우다. 지우자, 지우자, 장난감을 지우자. 지우자, 지우자, 장난감을 지우자.
정리 끝! 우리가 이렇게 깨끗하게 치웠어요. 친구들도 논 다음에 이렇게 깨끗하게 치워보세요.
우리에게 두 발로 서게 하신 하나님, 튼튼한 두 발이 몸을 지탱하여 주듯이 우리의 자녀들이 이 사회를 튼튼하게 세워가는 튼튼한 일꾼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앞장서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당당한 능력의 발걸음이 되게 하시며 이 두 발이 씩씩하고도 아름다운 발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반짝반짝 눈은 깜빡깜빡, 오똑오똑 코는 킁킁 킁킁, 오물오물 입은 뽀뽀 쪽, 조물조물 손은 박수 짝짝. 영차 영차 팔은 튼튼 튼튼, 길쭉길쭉 다리 쭉쭉 쭉쭉, 건강하게 자라나는 쑥, 하나님이 주신 선물.
아기학교 친구들, 네! 오늘 아기학교 어떠셨어요? 즐거우셨죠? 네! 우리 친구들에게 쿵쿵쿵 뛸 수 있는 두 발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이 멋진 다리로 주님께 향하는 우리 아기학교 친구들 되길 선생님 기도할게요. 우리 씩씩하게 한 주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나는 예수님의 작은 제자, 이 작은 두 발 가지고 외로운 이웃 찾아가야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주님이 찾는 아이를 위해 다 함께 걸어가자. 작은 이웃을 위해, 작은 마음을 위해, 밝은 내일을 위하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